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행운 무슨 회사에서 나온 튀김 만두 제품인데 믿을 수 있어 더욱 맛있는 제품이고요. 신선한 동육과 야채를 한번 해서 튀김 만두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1.4kg입니다. 무려 3400kcal 정도 되겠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4,300원 좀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이고, 자, 이 뭐 뭐야, 가방에서 걸렸나 원래 뜯을 수 있었나 모르겠네요. 하여튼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영양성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돼지고기가 한 8%, 돼지, 그 다음에 뭐 돼지고기를 정육하고 지방하고 해서 한 18%, 당면, 양배추 등등등등 뭐 골고루 들어가 있네요. 소고기 분말을 <laughs> 내놨어. 자, 소고기 맛을 내놓을 것 같고요. 자, 냉동 보관하시고 행운식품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자, 뭐 저기 후라이팬에다가 군만두를 드시면 되겠고요. 당류는 9회 제공량당 4g에다가 나트륨은 28% 정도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, 자, 뭐 그냥 이것도 저기 저번에 그 중화만두랑 뭐 같은 것 같은데, 자, 하여튼 요것도 한번 저기 튀겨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군만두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다. 자, 튀겨갖고 한 튀김만두인데요. 자, 튀김만두라, 뭐 튀김만두라고 별거 있나? 그냥 군만두죠 뭐. 어떻게 보면 기름에 튀겨 먹어야 그게 정답인가? 자, 튀겨 먹어봅시다. 자, 근데 후라이팬에다 바삭바삭 구웠는데, 맛있어 뭐. 이렇게 일반 만두처럼 들어있고요. 뭐 고기도 적당한 정도 제품이어서 집에서 이렇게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기름 살짝 두르고 드셔도 바삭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아무래도 뭐 그 대형마트 같은 데서 판매되는 좀 메이커 그런 거보다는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, 좀 만두피도 좀 그렇고, 근데 좀 군만두 같이 좀 후라이팬에다가 구워 먹는 거는 웬만해서 뭐 큰 차이는 없긴 하죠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으로 집에서 간단하게 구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저렴한 거 찾으시면 인터넷에서 한번 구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구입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뜨거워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